이제 임차권이나 전세권의 가압류 등이 있다면 어떻게 대처하는가? 참 이분도 참 어려운 문제죠. 여러분이 이 중요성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내용의 중요성을 이해하기 전에 하기 위해서 제가 판서를 해가면서 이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우쳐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부분은 잘 이해하셨죠? 이거 부분은 우리가 이제 계약을 적법하게 할 수 있고 또 묵시적 갱신되면 얼마냐. 예를 들어서 뭐 1년 계약을 했는데 묵시적 갱신되면 이제 2년이라고 생각해가지고 3년으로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는 종전 임대차 계약 기간이 2년으로 작성할 때만 그렇다는 거죠. 자, 이번에 같은 경우는 이제 임차권이나 전세권에 가압류가 돼 있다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모르고 지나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근데 등기부에 임차권에 가압류가 돼 있다는 건 좀 알 수가 있겠죠. 그 전세권에 가압류가 돼 있다면 등기부 열람하면 되죠. 그러나 우리가 임차권이라는 거는 등기된 임차권도 있을 거고 등기되지 않고 주택임대차보호법 대항요건을 갖추고 계약서에 확정일자 갖춘 임차권이 있죠. 이번에는 임차권 전세권에 대해 임차권에 대한 가압류에서 이러한 사례가 있어서 한 몇 년 전에 대법원 판례가 나온 사항이 있어서 그 내용을 한번 잠깐 여러분한테 하죠. 왜냐하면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이 임차권에 가압류가 되어 있는 사실을 모르고 집을 샀다고 생각해봐요. 그 계약 기간이 지났는데 계약 기간이 돌아서 이 적법하게 임차인이 만료져 30일 이내에 계약을 해지 통지해 주택 같은 그런 게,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받은 새로운 소유자가 보증을 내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가압류권, 임차권의 가압류권자가 다시 새로운 임대인에게 청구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손해를 크게 본 사례가 있습니다. A 소유자인데, A 소유자, 이 사람이 임대인이죠. A하고 누가? 갑 임차인이 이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해요. 주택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죠. 이렇게 작성하고 나서 이때 임차인 단위 뭐 전입신고도 하고 확정일자도 갖췄는데 보증금이 한 2억 원. 이 상태인데 이런 상태에서 을이 갑 임차권. 임차권은 등기되지 않은 임차권이지만 주택임대차법에서 우선변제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있는 임차권이요. 갑 임차권에 대한 갑 임차권의 확정일자 우선변제권 또 대항력 이런 거죠. 임차보증금에 대한 채권 가압류가 있었어요. 1억 원이 있는 거예요. 1억 원이 청구가 돼 있는. 이런 상태에서, 근데 이런 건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죠. 왜냐면 채권 가압류를 이럴 때는 채권 가압류를 제1채무자인 갑 임차인에게 채권 가압류 통지를 하고 또 A 소유자에게 제3채무자에게 채권 가압류 통지하는데 서로 미룬 거죠. 서로. 당연히 뭐 을임차인이 물어내야 되는 건 맞는데, 그리고 뭐 A 소유자도 여기서 책임을 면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이 사람이 집을 B 소유자에게 팔면 이 사람의 임대인이 지위가 자동으로 임대인 지위가 A 임대인 지위 B에게 자동 승계되는 거죠. 자동 승계되는 겁니다. 이거는 이 사람이 이 갑임차인의 계약 해지 통지를 안, 이렇게 소유자가 바뀌면 임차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권리가 있거든. 그런데 그 권리를 행사하지 않는다면 자동으로 승계되는 거죠. 그런데 소유권이 넘겨놓고 일기간이 지나가지고 갑 임차인이 전세금 반환 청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B가 반환했어요. 전세금 2억을 다 2억을 반환. 왜냐면 이게 가압류된 사실을 모르고 반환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 가압류권자 또다시 A에게 청구가 이루어진 거죠. 왜? 나는 분명히 임차권에 가압류가 있고 너는 가압류 거를 그대로 임차권을 그대로 승계한 임대인이 지에 있는데 임차권이 처분금지 효력에 의해서 이제 그 지급하지 말아야 될 1억 원을 지급했기 때문에 네가 다시 지급해줘야 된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1심, 2심 대법원까지 가서 누구 편을 들었냐? 이 가압류권자가 승소했습니다. 이 채권 가압류권자가. 그래서 이 새로운 소유자는 1억 원을 또 내줘야 되죠. 또 내주게 된 사례가 발생하죠. 이런 보니까 또 이와 같은 비슷한 사례가 또 있죠. 우리가 얘기 나온 김에 한번 예, 그 뭐 이제 밥상 차린 김에 또 얘기 이런 경우도 있죠. 어떻게 보면 집을 팔았어요. 팔았는데 거기에 이제 임차인들이 여러 사람이 많죠. 있는 상태 다가구주택을 팔았어. 7년 만에 전화가 딱 왔어요. 그 주택 임차인한테 임차인님, 아니 임대인님이라고 하죠. 아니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이라는 표현이 좋으니까 사장님 그러면 기분 좋아. 여러분 사장님이면 기분 좋아하죠? 회장님이 더 좋아요? 아, 그렇다고? <laughs> 어쨌든 그렇다니까 뭐냐면 전화 와서 어떻게 전화가 오셨, 어떻게 임차인님 어떻게 어쩐 일이 어디 잘 지냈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임대인 종전 임대인님이 이제 임대인님이 그러죠. 임차인님한테 이제 잘 지냈습니다. 잘 지냈다. 그러는데 어떤 아 사실은 사장님 이제 어떻게 됐냐면 이 7년 전에 제가 사장님하고 임대차 계약을 쓰고 내가 임차인이고 사장님이 임대인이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집이 지금 얼마 전에 경매가 당했는데 제가 배당금을 하나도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못 받은 돈 2억 중에 1억 원은 돌려줘야 됩니다. 그랬더니 그 임대 전 소유자가 무슨 소리야, 난 집을 팔 때 임차 보증금 모든 걸 다 새로운 선배에 승계시켰어. 그리고 승계시켰어. 그랬더니 제가 다 알아봤거든요. 저도 그런 줄 알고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유명한 이 임대차 계약의 유명한 김동희 교수님만 찾아갔더니 김동희 교수 그게 아니다. 이거는 그 면책적 채무인수가 아니기 때문에 병정적 채무인수라 못 받은 돈은 1차적으로 이 사람이 이 책임을, 이 사람이 책임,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산에 책임지고 이 사람이 책임을 지고 이 사람이 책임 못 졌을 때는 이 사람이 제3채무자의 지위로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서 제가 청구하는 바입니다. 딱 그렇게 되죠. 그럼 어떻게 했어요? 그 여러분이 이렇게 집을 팔 때 반드시 임대차가 있다. 그걸 새로운 소유에게 넘길 때에는 반드시 면책적 채무인수를 하십시오. 면책 채무인수는 뭐냐면 이 채무자의 동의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 채무자의 동의는 그냥 계약서 한 줄을 써가지고 임대차 이제 그 갑 임차인은 종전 임대차 계약을 A로 B에게 승계고 A에게 청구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뭐 아니면 A에게 승계하고 A 임대인의 지위를 B에게 승계하는데 동의한다. 이렇게만 써도 되죠. 근데 아예 확실하게 A에게 책임을 묻지 않고 B에게 임대인이 새로 하고 A에게 청구하지 않는다. 이렇게 한 줄만 딱 써놓으면 이게 면책 채무 있습니다. 그걸 안 하니까 병정적 채무 해가지고 집을 팔고 7년만 또 전화 와가지고 또 갚으라고 또 하죠. 이렇게 말이 빨라지죠. 화가 나서 그러죠. 화가 나서. 화가 나서. 여러분도 그러지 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저기 임차권이나 가압류에 전세권에 가압류가 있을 때 우리가 대법원 판례를 갖고 한번 설명하면서 해보죠. 자, 임차권이나 전세권에 가압류가 있으면 갱신할 수가 없다. 이 가압류의 처분금지 효력이 있어서 그런 거죠. 자, 임차권이나 전세권의 가압류, 압류, 또는 압류 및 전문명령, 압류 추심명령 등이 있으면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또는 전세권자와 전세권 설정자와, 전세권 설정자가 집주인이죠. 전세권자는 임차인이죠. 간이 합의가 있더라도 그 갱신의 효력은 처분금지 효력이 미치게 되어 무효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임차권이나 전세권이 존속기간이 만료되고 전세보증금을 회수하려면 임차주택을 먼저 명도하고 나서 임대인에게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임차인과 협의가 안 되면 임차주택, 임차 가옥 명도 청구권을 대위하여, 이거는 누구냐, 채권자 같은 경우는 직접 명도 청구권이 없습니다. 누구냐? 소유자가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유자를 채권자 대위로 해서 소유자를 대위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 말입니다. 임차 가옥 명도 청구권을 대위하여 채권자 대위해서 집주인을 대신해서 건물 명도 청구 소송을 진행해서 그 판결문을 가지고 강제 집행한 다음에 집주인에게, 전세권 설정 의무자에게 또는 임대인에게 전세보증금 반환을 청구해야 한다, 이런 얘기죠. 전세권에 저당권이나 가압류가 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이런 경우도 많죠. 이 전세권 채권자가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을 하지 않은 경우, 전세권자의 채권자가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을 하지 않은 경우와 한 경우와 이렇게 두 개를 나눠봐야 됩니다. 전세권에 저당권이나 질권, 채권 가압류, 압류 등이 있더라도 그 효력은 물권인 전세권에만 효력이 미치고 임차권에 가압류된 것과 같이 임대인에게 처분금지 효력을 미치지 못한다. 즉 아까 같이 보면 임차권에 가압류가 되어 있는 상태, 등기되지 않은 임차권에 가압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집이 새로운 소유에게 승계됐을 때는 아까와 같이 그런 효력이 미치지만, 이와 같이 전세권에 저당권이나 질권, 채권, 압류 등이 등기되어 있는 경우는 이제 다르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물건만 미치면 됩니다. 물건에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전세권 설정자가, 소유자가 전세권자에게 전세금을 지급해도 다음 대법원 2010-91672처럼 판결에 같이 대응할 수 없다, 이 말이죠. 이게 뭐냐면 임차권에 대한 가압류를 할 때 등기되지 않은 임차권, 주택임대차부터 대항류, 전입신고하고 입주하고 계약서에 확정일자 받은 임차권, 등기되지 않은 전세권에 대해서 채권 가압류하면 제1채무자, 임차인, 제3채무자를 임대인에게 아예 통지를 하게 되니까 임대인의 책임을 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임대인, 임차인에게 직접 지급했을 때 지급의 의무가 처분금지 효력에 미쳐서 무효가 돼서 또다시 임대인은 지급해야 되는 거죠. 그런 효력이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 똑같은 효력이 미친다. 그러나 전세권이 등기된 전세권이나 전세권의 저당권이나 가압류, 질권이 설정되어 있을 때에는 그것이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등이 통지를 하지 않으면, 채무자에게 임대인에게 통지하지 않으면 그 효력은 전세권에 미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대법 2013-91672 판결과 같이 대항할 수 없다. 전세권을 목적으로 한 저당권이 설정된 경우 전세권이 존속기간이 만료되면 전세권이 용익물권적 권능이 소멸하기 때문에 더 이상 전세권 자체에 대해서 저당권을 실행할 수 없게 되고 저당권자는 저당 목적물인 전세권에 갈음하여 존속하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전세보증 반환 채권의 압류 및 추심명령 또는 전부명령을 받거나 제3자가 전세보증 반환 채권에 대해 실시한 강제집행 절차에서 배당 요구를 하는 등의 방법으로 물권 대위권을 행사하여 전세금을 지급을 구해야 될 것이다. 그냥 전세권에 대한 가압류나 전세권에 대한 질권, 전세권에 대한 저당권을 설정한 것만은 갖고 당연하게 이 반환 받을 의무가 있는 게 아니고 반드시 압류 및 추심명령 또는 적절한 방법으로 채권자 대위에서 배당 요구하는 방법을 하지 않으면 또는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직접 전세권자에게 돈을 지급하더라도 그런 걸 갖고 채권자가 대항할 수 없다는 얘기죠. 이번에는 전세권자가 전세권의 채권자가 전세권에 설정된 가압류나 근저당권자가 채권 압류 추심명령을 한 경우 민법 370조 또는 342조의 저당권의 물상대위 행사는 민사소송법 제733조에 의한 담보권의 존재를 증명하는 서류를 집행법원에 제출하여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또는 채권압류 전부명령을 신청하거나 또는 제3자의 경매 절차에서 배당 요구하는 방법이 있고, 채권압류 추심이 있음에도 임대인이 전세금을 반환하지 않을 경우는 물상대위로 인한 경매도 신청을 할 수 있다. 임차인을 대위해서 경매를 신청할 수 있다는 거죠. 채권자 대위를 통해서. 어쨌든 위 1항과 같이 추심 절차가 있으면 채권자에게 전세금을 지급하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전세권자에게 반환하면 된다. 그래서 전세권자가 채권 압류 추심을 집주인 또는 임대인, 전세권 설정 의무자에게 통지를 하지 않았을 때는 그 전세보증금을 전세권자에게 지급하더라도 그거 갖고 전세권에 설정된 저당권자가 대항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전세권 채권자 같은 경우는 반드시 채권 압류 추심명령 또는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야만이 된다는 거죠. 자.